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SQDA 모터스 임직원 Year End 파티의 엠씨를 맡은 아나운서 전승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제가 엠씨를 맡게 돼서 굉장히 영광인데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브랜드에서 어떤 분들이 일을 하고 계실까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와서 막상 여기 임직원분들을 딱 진행을 해보겠는데요. 일 부 진행 후에 여덟 시부터 식사하시고 이 부 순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그럼 먼저 SQDA 모터스 제이 대표님께서 오프닝을 진행을 해주시겠는데요. 대표님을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성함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예, 지금 이종찬님 아니에요. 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한번 좀 몇 번을 하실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변조가 제대로 되는지 제가 한번 써볼까요? 네, 네. 자, 아닙니다. 예, 한번 네, 저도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 읽어주세요. 이 부 순서에는 또 게임과 많은 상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 맛있게 하시고 이 부 순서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자, 세계도 고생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제일 고생 많았어. 맛있게 드시죠, 오늘.
Award 순서 시간입니다. Best Employee Award는 에이에스, Sales and 씨티오, Supporting Function별로 레이싱홈 그룹의 핵심 역량 지표에 부합되는 생각과 행동, 성과를 보여준 직원을 각 부서장이 추천하고 대표님을 비롯한 모든 부서장이 검토해 선정합니다. 자, 어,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상패가 수여가 되겠고요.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자, 저쪽 봐주시고요. 전화 연결 안 되나요? 예, 예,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세금이 부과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아, 진짜예요. 이거 진짜 써있어요, 여기. 네. 오늘 밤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전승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